주권자의 의견을 듣는 것은 정치인의 의무입니다. 정치는 주권자의 권한을 위임받아 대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치인은 주권자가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신지 늘 파악해야 합니다. 즉 주권자의 의견을 듣는 것은 정치인의 필수 의무이며, 주권자를 가려가며 의견을 듣는 것은 옳은 정치가 아닙니다. 제가 출연한 미디어에 대한 우려와 논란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청년의 목소리도 회피해서는 안 됩니다. 갈등의 한복판에 뛰어들어서라도 서로 다른 입장과 의견을 듣는 것이 정치인의 할 일입니다. 설령 선거에 손해이고 정치적으로 불리하다고 해도 말입니다. 이런 갈등은 저와 같은 기성세대의 잘못 때문입니다. 우리 사회의 기회와 자원이 제한적이고 손톱만큼의 기회를 차지하기 위해 수많은 청년들이 전쟁을 벌여야 하는 사회에서 갈등은 점점 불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청년들은 성장을 부르짖고 공정사회를 만들어달라 외치고 있습니다. 기회와 자원이 골고루 배분되고 성장을 통한 기회의 총량을 늘리지 않고서는 이 갈등을 해소할 방법이 없습니다. 방송 촬영을 하면서 많은 이야기들을 듣고 제 생각도 서로 나누었습니다. 앞으로도 최선을 다해 여러 목소리를 경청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게 보내주시는 비판은 모두 소중하게 새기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뉴스, 아이 키우는 기쁨을 포기하지 않아도 되는 사회로 합계 출산율 0.84명이라는 유례없는 저출생은 청년의 마음에 어둡게 드리워진 절망감과 아이 낳아 고생만 시키는 게 아닐까 하는 걱정 때문일 것입니다. 내 아이가 하루하루 꼬물꼬물 커가는 모습을 보는 인생의 큰 기쁨을 포기하게 되는 세상이 참 서글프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우리 사회가 아이 키우기 좋은 사회로 가려면 어떤 노력을 해야 할지 맘스아트 카페에서 국민반상회를 열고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맘스아트 카페는 동작구가 운영하는 키즈 카페인데요. 비용도 저렴하고 시설이 매우 좋더군요. 제가 성남시장 시절 만들었던 아이사랑 놀이터도 떠올랐습니다. 각종 육아 지원 서비스에 대한 접근성을 높이는 방안, 아동수당과 연계한 부모교육, 장애 아동을 위한 육아 지원 등 여러 의견을 주셨습니다. 특히 아빠도 양육 기회를 가질 수 있도록 하자는 의견에 전적으로 공감합니다. 부모 모두의 출산휴가, 육아휴직 자동등록제 도입을 공약한 만큼 아빠도 육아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가겠습니다. 오늘 정말 많은 아이디어를 얻었습니다. 탄생과 돌봄이 온전히 기쁨이 될 수 있도록 꼼꼼히 살펴 좋은 정책으로 채워나가겠습니다.
다음 뉴스, 열린민주당과의 통합투표에 참여해 주십시오. 7일부터 10일 오후 6시까지 열린민주당과의 당대당 통합을 결정하는 권리당원 온라인 투표가 진행됩니다. 지난 12월 30일 열린민주당 동지들이 당대당 통합의 통큰 결단을 내려주셨습니다. 이제 우리 당이 화답할 차례입니다. 민주개혁 세력의 대통합을 위해 열린민주당 동지들이 내민 손을 뜨겁게 잡아줘야 합니다. 통합은 필승, 분열은 필패입니다. 지금 사익 추구 세력, 사적 복수심에 가득한 세력은 사리사욕, 권력욕에 취해 이전 투구를 거듭하며 분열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다릅니다. 주권자 국민의 승리를 위해 대통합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고 있습니다. 경쟁했던 모든 후보님들이 한 마음으로 선대위에 결합해 뛰어주고 계시고 잠시의 견해차로 당을 떠났던 분들과의 통합도 완료했습니다. 우리는 더 크고 더 단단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승리, 국민의 승리는 필연입니다. 코로나19, 저성장, 양극화, 기후위기와 글로벌 패권 경쟁 같은 안팎으로 직면한 4대 위기를 당당하게 극복하고 국민 대도약 시대를 열어내려면 민주개혁 세력의 단결이 어느 때보다 절실합니다. 오직 국민, 오직 민생이라는 각오로 나아가겠습니다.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께서 투표 참여, 통합 가결로 역사적인 대통합, 승리의 길을 열어주십시오. 2022년 1월 10일은 대한민국 민주개혁 세력 대통합의 날, 3월 9일은 국민 승리의 날이자 국민주권 민생정부, 대통합 실용정부 출범의 날로 역사에 기록될 것입니다. 다시 한번 투표 참여를 부탁드립니다.